제 말을 좀 들어주세요.
이게
이제 와서 무슨 말을 하겠다고! 얘기할 것도 없어!
쇼트네 이거 보니까. 어.
쿠네쿠네인가?
아, 이거 그 봤던 거야. 이게 다음에 다 이건 안 되는 거 아니야. 어. 돈의 타이밍 무엇 무엇
아, 아니 어떻게 했어? 아니, 아니 나 너무 웃겨서 죽었어.
무엇.
아니 개고수인데.
아, 짜증나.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숲을 기어가자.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
나비
늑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나올라.
내가
악어떼.
나하고 안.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엉금 엉금 기어서 가자. 늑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나올라. 악어떼.
아, 저런 걸 왜?
응? 별로 안 크신데 왜?
누가 쓰잘데기 없이 웅장하고 앉았네.
음.
넓이가 사 센티미터, 높이가 삼 센티미터, 길이가, 길이가 육 점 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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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크세요 별로. 여러분들 자꾸 그러면 안 돼.
안 커. 아니, 씨발, 내가 더 커?
저건 별로 안 큰 거야.
아니, 이거 코 길이를 잘못 재신 거라고. 아니야! 아!
그러니까 내가 안 커. 어, 여러분, 내가 큰 게 아니야. 어. 이게 되게 그 뭐지? 잘못된 그게 전파가 돼서 그래요. 나는 안 커. 어, 안 큰데 그렇게 그냥 그렇게 잘못 믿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지. 음.
제이 조이고 아이.
어, 어, 뭔 소리야?
코 크신 분 추가요.
음, 내가 이제 안 크기 때문에, 어, 아무 그런 게 없는 겁니다. 오랜만에 보는.
라면 아니 부대찌개, 부대찌개. 부대찌개 남은 거 데펴 먹는 중이야.
도화 거기 게임인데.
이렇게 하세요.
안녕하세요.
새신부 새댁 새신부 새댁 새신부 새댁.
어머, 주책이야, 아저씨. 주책이야, 진짜 아저씨가.
좋겠다. 응? 응.
근데 내가 그럼 케조씨보다 먼저 장가가는 건가? 그거는 또 신기하긴 하네. 참, 그 중학교 때 만나가지고. <laughs>
아니 뭐 당장에? 근데 저런 아니 잠깐만. 좋겠다. 어? 어. 청첩장이나 보내셔. 어? 어.
이건 뭐가 됩니까? 이 점에서부터 시작해서 더만큼 도함수의 정적분의 값만큼 함수값이 변해가. 그러면 마이너스의 파이 제곱분의 사인 걸 알게 돼. 이 말이죠. 좋습니다. 그치?
다시 그만큼 올라가. 다시 올라가.
수학 재밌어. 이거 어려, 안 어려워.
이 높이가 같아 그래?
다 재밌어.
높낮이가 좀 비슷하게 그려 이 사람아, 그치? 좋아요. 좀 비슷하게 좀. 이 순간의 y좌표하고 이 순간의 y좌표의 절대값이 같다고 그치? 당당당당당당 당당당당당당 당당당당당당.
꺼져.
아우, 듣기 싫어 그냥.
너를 잊어보는 거지만 싶지만 이별 앞에서 할 수 있는 건
아우, 개 듣기 싫어. 아이, 개 듣기 싫어 임마. 아이, 아유, 세상에.
사람?
여기 논사람님 도네용이라고 돼 있네. 응? 음. 그러니까 실수를 한 것도 아니야. 도네를 무슨 코댕이 올림픽 이래가지고. 야, 근데 여기 어디야? 댄스, 댄스실이에요? 야, 저, 저거 인싸들만 하는 거 아니야? 어? 어. 인싸만이 할 수 있는 그 연습실. 인싸만이 할 수 있는 연습실 아니야?
방망이 끝에 걸립니다. 멀리는 못 봤습니다. 신봉기가 물러나면서 어우 신.
다 봤어?
경남 진양군 촌동네에 가난한 부부가 살고 있었다. 가난한 삶이 싫었던 부부는 교토의 한인 밀집촌으로 떠나기로 결심했다.
그걸 왜 알아봐, 임마.
그리고 천구백사십이 년 이곳에서 김성근이 태어났다. 어린 김성근은 가난에 익숙했다. 당시 가난했던 김성근의 집안사정으로 부모님은 맞벌이를 하였고 형과 누나들도 돈을 벌어야 했다. 어린 김성근은 근처에 있었던 가스라강에 자주 놀러갔다. 그곳은 돌봐줄 어른이 없는 어린 김성근에게 마음의 안식처가 되어주었다.
가나?
초등학교, 중학교 시절 김성근은 다른 학생들과 함께 야구를 즐겼고 어느덧 초등학교, 중학교를 거쳐 고등학교에 들어갈 나이가 된 김성근은 자신이 들어가고 싶었던 야구 명문고가 있었으나 실력 부족으로 근처의 가스라고교에 입학하게 된다.
실력 부족?
그가 가스라고교에 가게 된 이유는 해당 고등학교에 야구부가 존재하였기 때문이라 한다.
가스라고?
그는 투수로서 활동하였고 누구보다 열심히 투구를 연습하였다. 하지만 당시 가난했던 김성근의 집안 사정으로는 글러브는 어림없었고 젊은 김성근은 야구 장비를 사기 위해 우유 배달 알바를 시작한다. 그러며 자연스레 강인한 하체를 가질 수 있게 되었다고 한다. 그리고 삼 학년이 된 김성근은 후배들을 훈련시키는 역할을 하게 된다. 이때 이 학년 후배들에게 악마라는 별명이 붙었다고 한다. 이때 김성근의 감독으로서 훈련 스타일이 정립되었다고 본다. 이렇듯 열심히 야구를 하며 열정적이었던 김성근이지만 당시 가스라고교는 야구로서는 전혀 주목을 받지 못하는 학교였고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야구를 계속 할 수 있는지도 미지수였다.
아크마. 가스, 가스오부시.
그러던 김성근은 천구백오십구 년 비명문 고교로 구성된 제일 동포 학생 야구단으로 한국에 방문하게 된다. 뜻밖의 장소에서 김성근은 자신이 야구선수로서 직업을 가질 수 있겠다는 희망을 가지게 된다. 하지만 당시 김성근의 가족은 북한 선전에 혹해 북한으로 이주할 예정이었다.
어?
김성근은 그런 부모님을 설득하였고 그의 설득으로 김성근의 가족은 북한행을 포기하기로 한다.
어, 다행이네. 아, 이런 일이 있었어요?
김성근의 이 선택은 추후 신의 한 수가 된다. 이듬해 천구백육십 년 김성근은 동아대에 입학하게 된다.
북한으로 가려고 했다고? 와, 큰일, 큰일 날 뻔했네.
그곳에서 제일교포 야구단에 활동을 하였으며 그해 가을 일본으로 돌아가게 되어 동아대를 중퇴하게 된다.
응?
일본으로 돌아간 김성근은 여러 야구단의 입단 테스트를 보게 된다. 하지만 김성근의 입단 테스트에서 매번 떨어지게 된다. 그렇게 김성근의 야구 인생은 막을 내리는 것처럼 보였다.
실력이.
그는 자신의 고향에 있는 상호 차량에 취업하였고 그곳에서 열악하게 운영되는 사회인 야구단에 입단하게 된다. 상호 차량의 야구단에서 뛰던 김성근은 다시 한번 한국으로 가기로 한다. 천구백육십일 년 한국으로 넘어간 김성근은 교통부 실업팀에 입단하게 된다. 또한 같은 해 국가대표로 선발되기도 하며 아시안 야구 선수권 대회에서 준우승을 하기도 한다. 그리고 이듬해 천구백육십이 년 그는 새로 창단된 기업은행 야구단으로 이적하게 된다. 또한 천구백육십사 년 한국에서의 비자 문제로 남한으로의 귀화를 결심한다. 그렇게 선수로서의 활동을 막 시작하였지만 그의 선수 생활이 그리 오래가지는 못했다. 그는 천구백육십구 년 마산상고의 감독을 맡게 되었고 이때부터 그의 감독 생활이 시작되었다. 천구백칠십 년 기업은행의 코치가 되었으며 천구백칠십일 년에는 기업은행의 감독이 되기도 하였다. 천구백칠십오 년 감독에서 내려오게 된 김성근은 이듬해 야구 명문으로 불리는 충암고의 감독으로 부임하게 되었으며 천구백칠십구 년 신일고의 감독으로 부임하였다.
충암고만 여기 명지대 있는데 아니야.
그렇게 고등학교의 감독을 맡던 김성근은 천구백팔십이 년 오비베어스의 감독으로 부임하게 된다. 김성근이 처음으로 프로야구 감독 데뷔를 하게 된 것이다.
하지만 그의 빡센 훈련으로 많은 선수들이 갈려나가며 천구백팔십팔 년 시즌 종료 후 재계약에 실패하고 오비베어스를 나오게 된다. 그 후 천구백팔십구 년 김성근은 태평양 돌핀즈의 감독으로 부임하게 된다. 하지만 당시 태평양 돌핀즈는 전신인 삼미 슈퍼스타즈 때부터 단일 시즌 최다 연패 기록을 가질 정도로 상황이 좋지 못하였다. 김성근은 그런 돌핀즈를 플레이오프에 진출시키며 돌풍을 일으킨다. 하지만 이듬해 하위권으로 되돌아왔으며 김성근은 감독으로서 경질되고 만다.
음.
하지만 이듬해 김성근은 삼성 라이온즈의 감독으로 부임한다. 하지만 당시 삼성은 우승이 아니면 의미가 없었던 상황이었기에 천구백구십이 년 삼성 라이온즈에서 경질되었다. 삼성에서 경질된 후 천구백구십사 년 김성근은 해티 타이거즈의 이 군 감독으로 부임하였고 프로야구 경기장을 찾아다니며 경기를 분석하는 생활을 이어나갔다. 그렇게 대중들에게 잊혀져가던 김성근에게 기회가 온다.
쌍방울.
쌍방울 레이더스에서 갑자기 김성근은 감독으로 발탁하며 김성근은 프로야구로 복귀할 수 있게 되었다.
음. 쌍방울을 이 위로 만들었지.
당시 최하위권이던 쌍방울에 김성근 감독이 부임하자 초기에는 정규리그 삼 위에 올라가는 등 좋은 결과를 보였다. 하지만 천구백구십구 년 압도적 최하위로 내려가며 쌍방울 레이더스는 해체되었으며 김성근은 다시 삼성 라이온즈로 돌아오게 된다.
아, 해체됐구나. 이 위가 아니고 삼 위.
하지만 김성근이 돌아간 삼성 라이온즈는 일 군이 아닌 이 군이었고 이듬해 경질되었다. 다시 경질된 김성근은 엘지 트윈즈의 이 군 감독으로 부임하였으며 일 군 수석 코치 감독 대행을 거쳐 감독의 자리에 오르게 된다. 당시의 엘지는 매년 플레이오프에 진출하는 나름 강팀이었고 이천이 년 감독으로 부임한 김성근은 엘지를 준우승으로 만들었다. 하지만 당시 엘지의 야구 스타일과 맞지 않았던 김성근은 그해 겨울 감독에서 경질되었다. 엘지에서 경질된 김성근은 이 년간 출장 코치 알바를 하며 지냈고 이천육 년 다시 일 분의 엠피비의 치바 롯데 코치가 되어 활동하게 된다. 그리고 이듬해 다시 한국 프로야구에 복귀하게 된다.
에스케이.
에스케이 와이번즈에서 과감하게 영입을 결정한 것이었다.
인천 예수. 음.
에스케이 와이번즈에서 그의 전적은 훌륭했다. 이천칠 년, 이천팔 년, 이천십 년 에스케이 와이번즈를 우승으로 만들었으며 이천구 년에는 준우승으로 만
음.
뭐 드시냐고 세 번째 물어봅니다.
배 먹어 배.
너 그 다음 이어서 했니? 아니면 거기서 끝났니? 아, 잠깐만.
배 먹어 배. 배 먹어 배.
여러분, 이제 바, 이제 저 영도 내릴게요. 어, 너무 많이 쳤다. 칠십 분 넘었어. 영도 내림. 많이 내렸어.
언젠가 그가 너를 맘 아프게 해. 너 혼자 울고 있는 거.